대천사 마이클은 우리 모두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로나 번. 몇 달 전 나는 더블린에 있는 법정 바깥의 차 안에서 빨간 신호등에 멈춰 있었습니다. 오십 대쯤 되어 보이는 여성이 건물 입구 쪽으로 걸어가는 것을 보았는데 그녀에게서 세 발자국 떨어져 빛의 형태인 수호천사와 함께 다른 세 명의 천사들이 함께 걷고 있었습니다. 그 천사들은 너무 거대해서 그녀가 난쟁이처럼 보일 정도였으며 흰색 드레스를 입고 있었는데 다른 여러 색상들이 반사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팔과 손은 그녀를 보호하는 듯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나에게는 그 장면들이 아주 천천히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는데 그녀의 발걸음이 느리고 무거웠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녀의 천사들에 대한 기도가 그녀에게서 나와 믿을 수 없을 만큼 빠르고 강력하게 폭포처럼 하늘로 치솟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녀 옆에 한 천사는 나를 돌아보며 그녀가 무척 걱정하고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녀는 걸어가면서 기도를 하고 있었고 그 천사들이 우리의 모든 기도에 반응해온 것처럼 그 기도를 강화시켜주고 있었습니다. 건물의 입구에 도착했을 때 대천사 마이클이 그녀 옆에 나타났습니다. 그는 짙은 어두운 양복을 입은 잘생긴 중년 남자였으며 사람들 속에서 눈에 띄지는 않았으나 그에게서 나오는 빛을 볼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어떻게 그를 알아볼 수 있는지를 물어봤을 때 군중 속에 섞여 있는 가족을 알아보는 것처럼 볼 수 있다고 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그녀와 함께 문을 지나 법원으로 들어갈 때 나를 돌아보고 미소 지었습니다. 그 여인이 대천사 마이클에게 도움을 요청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대천사 마이클은 누구든 요청하면 잠시 혹은 그 이상 머무를 수 있습니다. 그는 동시에 여러 사람에게 나타날 수 있으며 그 순간에도 신의 왕좌 옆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와 다른 대천사들이 여러 장소에 동시에 나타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지는 모릅니다. 우리 모두는 수호천사들이 있으며 그들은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때로 자신들의 수호천사가 대천사 마이클이라고 말하는 이들을 만나기도 하지만 그는 누군가의 수호천사 역할은 하지 않습니다. 대천사 마이클은 강력한 힘을 가진 존재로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를 보호하고 바른 길로 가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법원으로 가는 길에 요청한 것처럼 요청한다면 사람들과 함께 하곤 합니다.
몇 년 전 어느 날 대천사 마이클과 함께 걷고 있었습니다. 그가 정직하지 않거나 나쁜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도 나타나는지 궁금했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나의 생각을 그에게 직접 말로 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그는 내 생각을 알고 있습니다. 그는 대답하려 멈추고 내 손을 잡았습니다. 나는 그가 내 손을 잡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은 나를 요청하는 모든 이들에게 가줄 것을 원합니다. 심지어 정직하지 못하거나 나쁜 일을 하는 이들에게도. 신은 내가 모든 개인들 각자를 보호하기 위해 거기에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잘못된 일을 하는 이들에게는 그들이 가는 길이 진실해지도록 격려하는 방식으로 그들을 보호합니다. 내가 끼어들었습니다. 그 방법이 항상 효과가 있나요? 아니요, 로나, 그렇지 않아요. 그는 다소 슬픈 듯이 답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단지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내가 나서서 사람들에게 조금만이라도 나의 말을 들어달라고 강요할 수 없습니다. 대천사 마이클은 나를 향해 미소 지었고 우리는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몇 분 후 그는 돌아서며 말했습니다. 나는 항상 여기에 당신을 보호하기 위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라졌습니다. 나는 나의 수호천사와 다른 천사들이 항상 주위에 있기 때문에 삶에서 도움을 받기 위해 대천사 마이클을 부를 필요는 느끼지 않습니다. 삶에서 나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은 항상 작은 일이고 그에게는 훨씬 더 큰 일이 맡겨져 있습니다. 나는 천사나 대천사에게는 기도하지 않고 오직 신에게만 기도를 합니다. 가끔 도움을 위해 천사들에게 요청하기도 합니다. 대천사 마이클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시리아처럼 너무나도 많은 폭력, 부당함과 고통이 있는 곳들의 문제를 해결되기를 요청할 때입니다. 대천사 마이클이 내 삶에서 그렇게 자주 나타나는 이유는 모릅니다. 그는 종종 내가 어떤 영적인 일에 대한 정보를 찾고 있을 때면 나타나 신이 나의 요청을 들었다고 말해줍니다. 그것에 대해 생각해 본 결과 대천사 마이클은 개별적으로 나를 위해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세상과 정보를 나누려 하는 신의 메신저 역할을 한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나는 그러한 메시지들을 세상과 공유하려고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말을 듣고 있는 여러분 모두에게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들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여러분이 이 희망의 메시지를 다른 이들과 공유하도록 돕는 것에 대해 무척 감사드립니다.